오늘 마음이 무거우셨나요? 지금 숨을 한번 들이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나를 괴롭히던 생각도 함께 내려놓습니다. 부처님 가르침의 요약은 단순합니다. 악을 멀리하고 선을 닦고 스스로의 마음을 맑게 하라. 오늘 우리는 한 생각 맑힘에 집중해 봅니다. 절마당에서 아이가 촛불 하나를 켰습니다. 바람이 불어 꺼질 때마다 다시 붙였습니다. 스님이 물었습니다. 왜 자꾸 켜니? 아이가 답합니다. 한 사람의 어둠이라도 덜어주고 싶어서요. 작은 불빛 하나가 밤을 다 밝히진 못해도 내 앞을 비추기엔 충분합니다. 오늘의 한 생각은 말에서 시작됩니다. 거친 말 한마디를 멈추고 부드러운 말 한마디를 더합니다. 말끝을 올리면 마음이 올라가고 말끝을 낮추면 마음도 가라앉습니다. 마음은 하늘과 같고 번뇌는 구름과 같습니다. 구름은 지나갑니다. 나는 구름이 아니다. 이렇게 알아차리면 하늘의 푸름은 다시 드러납니다. 작은 선을 쌓는 세 가지. 첫째, 오늘 한 사람의 이야기를 끝까지 듣기. 둘째, 필요 없는 물건 하나 비워 누군가에게 나누기. 셋째, 나 자신에게도 따뜻한 말 한 줄 적기. 갈등은 나와 너를 단단히 붙잡을수록 커집니다. 화엄의 눈으로 보면 너의 아픔은 나와 무관하지 않다. 내 말과 행동이 연결을 키울지 단절을 키울지 스스로 묻습니다. 눈을 살짝 감고 코끝의 숨을 지켜봅니다. 들숨 가슴이 넓어집니다. 날숨 어깨가 풀립니다. 마음속에 한 문장을 놓아봅니다. 지금 이 순간 충분합니다. 지혜는 시대와 문화를 넘어 이어집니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말합니다. 당신의 마음이 그려낸 것들이 당신의 삶을 이룬다. 루미는 속삭입니다. 상처는 빛이 들어오는 자리다. 부처님 말씀과 다르지 않습니다. 마음을 맑히면 빛은 스스로 들어옵니다.
말끝을 부드럽게. 눈 맞춤 3번. 하나 덜어내기. 감사 한 줄 기록. 오늘 나에게 친절 하나. 작은 실천이 모여 내일의 습관이 됩니다. 전설은 오래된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가 오늘 선택하는 이야기입니다. 한 생각 맑힘으로 내 하루를 조금 더 가볍게 만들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을 덮였다면 내일의 등불을 함께 켭시다. 구독과 알림은 선한 이야기의 연등이 됩니다. 감사합니다.